저희 꽃들의 배양토 두 종류 있어요. 다육식물 만능 배양토와 베란다 전용 배양토 6kg고요. 개당 10,000원씩입니다. 보이시면 만능 배양토는 입자가 고운 편이에요. 보슬보슬하고요. 베란다 전용 배양토는 웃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마사 비율이 더 많고 세라믹볼 굵은 입자가 들어가 있어요. 보통 시중에 파는 배양토는 영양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리는 제품이 요거 다육식물 전용 퇴비입니다. 보통 저희가 한 봉에 6kg, 3봉 18kg에 이 다육식물 전용 배양토 1.2kg거든요. 이거 한 봉 섞어서 키우시면 1년 내내 건강한 다육생활을 하실 수 있으세요. 가격은 1.2kg에 가격 6,000원입니다. 택배비는 별도이고요. 이 제품은 세라믹볼입니다. 일명 다육볼이고요. 저는 다 심고 코노 마지막에 이 아이로 마무리해요. 아주 좋아요. 키로수는 2kg, 가격은 5,000원입니다. 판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 멋진 명품 한산도 구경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아요. 이 아이는 한산도 모주입니다. 너무나도 멋있죠? 이렇게 포스랑 카리스마 느껴지시나요? 이 아이 아직 탄력을 받지 않아서 살은 찌지 않았어요. 그래도 멋있죠? 엄지척입니다. 이 아이도 한산도예요. 색감이 좀 짙은 편인데 너무나도 멋있는 한산도입니다. 이 아이도 얼른 살이 찌면 너무나도 더 싱싱하고 이쁠 것 같아요. 옆에도 한산도. 이 아이는 뭘까요? 아시겠어요? 이 아이는 어우동 모주입니다. 어우동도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는 맑은 빛깔을 자랑하는 환엽스잔나입니다. 눈이 정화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너무 맑고 이뻐요.
안녕하세요. 꽃두레 다육농원입니다. 오늘도 파격 세일가로 판매 영상 준비했어요. 오늘은 저번 주에 없었던 저희 제일 인기 많은 한산도와 스잔나, 농계 준비했으니 지금부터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 1번은 한산도입니다. 보시면 한산도 특유의 근육질 잎장이 있고요. 그리고 잎장도 짧아요. 환엽이고요. 지금 물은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어요. 하지만 잎 한 장 한 장 윤기 있고 아주 튼실한 아이입니다. 크기는 19cm 되고요. 지금부터 물들이시면 정말 멋있는 포스 있는 한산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아이 가격은 저희 6만원에 준비했어요. 1번 한산도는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번도 한산도입니다. 이 아이는 크기가 더 커요. 22cm 아주 대품이고요. 속 잎장이 너무나도 이쁘죠? 한산도는 짙은 초록색의 색감을 가지고 있고 손톱 보시면 이렇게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잎장수 너무나도 좋고요. 여기 보시면 흠집은 체크해 주시기 바라시고, 그리고 보시면 체크할 사항이 또 있어요. 여기 손톱이 이렇게 하나 손톱이 이렇게 됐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또 크지 않은 흠집이라서 신경은 별로 안 쓰셔도 돼요. 너무 멋있죠? 큰 화분에 심겨 놓으시면 정말 멋있는 한산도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번은 스잔나입니다. 잎장이 아주 도톰한 아이예요. 크기는 18cm 정도 되고요. 잎장 두께 느껴지시나요? 아주 두툼한 잎장이며, 그리고 보시면 라인을 지금 살짝 그렸는데 짙은 라인을 보여주는 스잔나입니다. 여기 스잔나는 이 아이 여기 살짝 긁힘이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도 이쁘죠? 크기 말씀드렸나요? 18cm입니다. 저 대품이에요. 솜톱도 이쁘고. 3번 스잔나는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4번도 스잔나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 스잔나로 잎장이 넓어요. 짧고 넓고요. 그리고 색감이 맑은 톤을 띠고 있어요. 크기는 19cm 되고요. 잎장이 정말 넓죠? 이 아이도 짙은 라인을 보여주는 스잔나입니다. 스잔나랑 한산도는 저희 정품 인증 QR코드 이름표 같이 넣어서 보내드려요. 너무나도 이쁘죠? 지금 라인을 살짝밖에 안 그렸는데 짙은 라인 보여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5번 아이도 스잔나입니다. 이 아이는 아까 4번 아이의 작은 버전 환엽이고요. 크기는 5번 스잔나는 12cm 정도 돼요. 이 아이가 물들임은 더 이쁘게 들긴 했어요. 초보자님들께 강추해드리는 5번 스잔나입니다. 아주 색감 너무나도 예쁜 빨간색 라인을 그려주고 있고요. 잎장 모양도 너무나도 예뻐요. 5번 스잔나는 가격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6번은 어우동입니다. 이 아이 정말 아주 튼실해요. 크기는 13.5cm 정도 되고요. 색감 너무나도 이쁘죠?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 다 쭉쭉 아주 튼실하게 자랐어요. 어우동도 여러 종류의 얼굴이 있는데 이 아이 특히 맑고 아주 이쁜 것 같아요. 6번 어우동은 가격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7번도 어우동입니다. 이 아이는 크기 11.5cm 정도 되고요. 6번이랑 또 색감이 달리 짙은 라인을 보여주는 아이예요. 잎장 색깔은 그린빛이고요. 짙은 그린빛이에요. 그리고 라인을 짙게 그리는 아이예요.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이름은 같아도. 7번 어우동은 가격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8번은 명품 아베마리아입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대품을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크기는 11.5cm. 잎장이 정말 넓고 넓어서 그런지 잎장은 많이 이렇게 보시면 아, 잎장이 몇 개 안 된다 하시는데 근데 아베마리아 자체가 잎장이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아베마리아만이 느껴지는 아주 멋진 포스가 있어요. 저번 주에는 아베마리아가 인기가 참 많았어요. 두 개 다 판매하시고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넓은 이런 환엽 명품 아베마리아는 개체수가 별로 없어서 많이 찾아드리지 못했어요. 너무 아쉬워서 고객님께 너무 죄송했거든요. 요 아이 대품이 없으신 분들은 요 아이 꼭 데려가세요. 크기 말씀드렸나요? 11.5. 가격은 아베마리아, 명품 아베마리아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9번은 농계입니다. 요 아이 엄청 대품이에요. 크기는 21cm요. 그리고 잎장 보시면 지금 변이까지 와가지고 엄청 아주 특이하고 아주 엄청난 포스가 느껴지는 아이예요. 오늘 제 원픽은 9번 농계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농계의 특징은 엄청 세엽이에요. 그리고 손톱이 엄청 날카롭고요. 쭉쭉 뻗은 잎장이 아주 시원시원해요. 화면에 꽉 차네요. 잎장수 엄청 많네요. 그리고 여기 농계가 여기 이게 꽃대일까요? 자구일까요? 꽃대일 것 같기도 하고 좀 확실치는 않아요. 아주 멋진 대품이에요. 라인 하나하나 너무나도 이쁘죠? 세엽에 라인을 쭉쭉 그려가지고 더 눈에 띄는 아이입니다. 속 잎장을 보여드릴게요. 잎장이 변이도 왔고요. 색감이 진짜 이뻐요. 이렇게 멋진 농계 가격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0번 아이도 농계입니다. 10번 농계는 크기 18cm 대품이에요. 보시면 옆모습도 너무나도 이쁘죠? 아주 쭉쭉 뻗은 잎장이 너무 이뻐요. 이 아이 크기는 18cm예요. 10번 농계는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1번은 스잔나입니다. 이 아이 손 잎장은 환엽인데 전체적으로 잎이 긴 편이에요. 새엽도 아닌 것이 아주 길어가지고 좀 독특하네요. 근데 속 잎장이 너무나도 이뻐요. 손톱 상처는 아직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도 이쁘죠? 크기는 이 아이 20cm. 잎장이 길어가지고 20cm 크기가 커요. 11번 스잔나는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2번 아이는 순정입니다. 순정 크기는 10cm 정도 되고요. 손톱은 핑크빛이 도는 빨간색으로 아주 이쁘게 찍었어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분감이 살짝 있고요. 순정이는 가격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만원이에요. 13번 아이는 초롱이입니다. 핑크빛의 아주 뽀얀 아이입니다. 겨울철 되면 요런 아이들이 너무나도 이뻐요. 또 자구가 하나 있네요. 초롱이는 겨울철 되면 잎이 잎장 하나하나 좀 각진 모양을 보여주는 아이예요. 가지고 제가 다이아몬드 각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 곧 보여주는 그런 느낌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서 더 핑크빛에 보라빛에 물든 아이고요. 크기는 11.5cm 돼요. 초롱이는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4번 아이도 초롱이입니다. 13번에 비해 살이 더 오동통 붙었어요. 크기는 11cm 정도 되고요. 여기 뒤편에 상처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14번 초롱이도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5번 아이는 유혹입니다. 이 아이 크기는 11.5cm예요. 3두, 3두이고요. 지금 오렌지 빛깔로 이쁘게 물들었어요. 분감은 살짝 있어요. 여기서 짙은 주홍색 빨갛게 물들어요. 3두 너무나도 이뻐요. 색감. 유혹은 가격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6번부터는 코노입니다. 16번 도원, 두수는 20두예요. 보시면 이렇게 도원은 좀 맑은 빛깔, 좀 허연 빛이 도는 초록색이고요. 알갱이 좋죠. 여기가 중간이 조금 비었는데 올해는 좀 늦었고요. 내년에 이렇게 잘라서 더 큰 알로 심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허전하지만 아주 씨알 굵고 아주 좋아요. 도원이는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7번은 추엉입니다. 이 아이 두수가 21두고요. 추엉은 꽃 색깔이 주황색이에요. 짙은 주황색. 그리고 지금 꽃은 몇 개 많이 폈어요. 지금 이 아이 안 핀 애들은 꽃을 필 수가 있고 아니면 내년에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추홍이 가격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도원이는 핑크, 찐핑크 꽃을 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추홍이는 가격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8번 아이는 1번 블렌덤입니다. 1번 블렌덤은 백화입니다. 두수가 아직 세보진 않았는데 잠깐 3 몇 두일까요? 천천히 세보세요. 12는 넘는 것 같아요. 블렌덤 토끼 모양처럼 귀 모양하고 있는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크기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수형도 이쁘고요.
코노도 전체적으로 다 40에서 50% 세일가예요. 여기 1번 블렌덤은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9번은 전대입니다. 이 아이 크기 너무나도 좋죠? 어제 제가 여기 찌글찌글해서 물을 줬어요. 좀 이따가 한 하루 정도 되면 좀 탱탱함이 생길 것 같은데 아직이에요. 이 아이 튼실하죠? 크기는 아주 커요. 전대는 가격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0번도 전대입니다. 이 아이 입술 라인이 너무나도 이뻐요. 이렇게 미소 짓고 있죠. 이렇게 옆에 작은 아이도 귀엽고요. 크기 너무나도 좋아요. 무늬도 도트가 점점점 아주 이뻐요. 전대 가격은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1번은 파가의 콩카스입니다. 제가 파가의 콩카스는 여러 개 판매 영상에 올린 적이 있는데 정말 씨알이 커요. 제가 키우는 것도 이렇게 크지 않거든요. 여기 작은 아이 크기인데 정말 커요. 파가의 중형이라고 해도 모를 것 같아요. 진짜. 파가에는 노란색 꽃 야와를 피고요. 그래서 이름표를 바꾸고 싶어요. 파가에라고. 정말 씨알 굵고 아주 수형도 이쁘고요. 지금 꽃피는 계절에는 겨울에는 라인을 안 보여줘요. 꽃을 다 피고 그래야지 입술 보랏빛의 이쁜 입술 라인을 보여주는 파가의 콩카스입니다. 이 아이 가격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2번은 위트버젠스 714 알랄입니다. 두수는 5두 되고요. 위트버젠스 야와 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질려고 지금 낮에도 꽃을 피고 있어요. 향을 맡아보면 아주 은은하게, 낮에는 은은한 향을 맡을 수 있으세요. 무늬 너무나도 좋고요. 위트버젠스 714 알랄 가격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3번 아이는 마니어 리아넘입니다. 마니어 리아넘 중에도 크기가 너무나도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무늬도 아주 특이하니 이쁘죠. 마니어 리아넘은 주황색 꽃을 펴요. 노란빛을 도는 주황색 꽃인데 꽃이 정말 이뻐요.
이 아이 마니어 리아넘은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4번 아이는 피시포름입니다. 이 아이 크기, 이 아이도 엄청 좋아요. 아주 땡글땡글. 여기서 물 좀 주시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아주 땡글땡글 터질 것 같은 아주 얼굴이 너무나도 이쁘죠. 크기 너무나도 좋고 지금 꽃은 전체적으로 다 피었어요. 그래서 씨방이 생겼는데 꽃은 내년에 보시고 아주 이쁜 얼굴 보세요. 이 아이는 50% 세일해서 가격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5번 아이는 푸베루름입니다. 이 아이 윤감이 있는 아이고 정말 통통하니 너무나도 이뻐요. 전박이 살짝 전박이 보이고요. 푸베루름은 요 이름표처럼 아주 센 노란 꽃을 피는 아이예요. 너무 이쁘죠? 입술 라인도 이쁘고 이 아이는 가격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6번 아이는 요적 태선입니다. 두수는 5두. 무늬를 잘 보셔야 돼요. 정말 짙은 라인에 무늬가 아주 선명하니 이뻐요. 수형도 이쁘죠? 이 아이 아직 꽃을 피지 않았어요. 올해는 요적태선 꽃을 아직 보지 못했어요. 이 아이도 위트버진스과라서 야와이거든요. 이 아이 정말 특이한 무늬를 가진 요적태선 가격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7번 아이는 하나구루마입니다. 짙은 주황색, 주홍색이라고 해야겠어요. 주홍색의 풍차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5두고요. 아직 꽃을 피지 않았어요. 너무 이쁘죠? 여기 큰 두 아이는 알이 크고 여기 중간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수형이 너무 이뻐요. 이 아이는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8번 아이는 청이입니다. 6두이고 청이는 무늬도 무늬이지만 보랏빛 선을 보여주고 있고 옆 라인이 정말 이쁜 아이예요. 지금 보랏빛이 보이시나요? 살짝. 이게 너무 잘 안 보이는데 저기 뒤편으로 보이시죠? 옆 라인이 너무 이쁜 청이입니다. 크기도 좋고 지금 아주 땡글땡글. 이 아이도 받으시면 물을 나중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물을 많이 주면 터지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빠지시면, 물 먹은 게 좀 빠지면 그때 물 주시면 터질 일 없고 아주 이쁘게 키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아이는 가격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9번은 마지나툼입니다. 이 마지나툼 정말 크기 너무나도 좋아요. 여기 보이시죠? 점박이에 이렇게 보랏빛으로 피멍들듯이 물이 들어요. 크기 너무나도 좋고 토끼귀가 너무나도 이뻐요. 그리고 마지나툼이 꽃이 진짜 이뻐요. 찐핑크의 속에 하얀 흰자 같은 게 있어서 더 이쁘고요. 리갈꽃 못지않게 이쁜 꽃을 피는 마지나툼입니다. 크기도 좋고 분재할 때 여러 두수로 분재할 것 같아요. 크기가 너무 좋아서요. 마지나툼은 가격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번은 대형 웨스트니입니다. 찐반 깎고 그리고 베레모 같은 대형 웨스트니. 옆모습이 딱 베레모예요. 일명 빵떡이죠. 입술 모양 아주 앙증맞고 아주 귀여워요. 흠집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자란 아이입니다. 대형 웨스티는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1번은 대소이입니다. 대소이 정말 크기가 정말 좋고요. 이 아이 잘 키우시면 우스터 하나 부럽지 않은 아이입니다. 무늬도 아주 좋아요. 입술 라인 보이시죠? 그리고 대소이 야화이고요. 꽃향이 너무나도 좋아요. 이 아이는 정말 강추해드리는 아이입니다. 이게 좀 변이가 맞죠? 이런 특이한 아이 있으시면 좋으세요. 대소이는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